짜증나 진짜. 내가 뭐 했다고. 솔직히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잖아 그거. 내가 메갈이라서 그런 거 아니잖아. 그냥 나 괴롭히고 싶어서 니네들이 누명 지은 거잖아. 다 알잖아. 스트리머 갤러리에 니네 뭐라고 써있는지 다 알아. 너네 나한테 그랬잖아. 저 새, 쟤 솔직히 팸이 아닌 거 맞, 다 알지 않냐? 그냥 놀리고 싶어서 놀리는 거잖아. 라고 했잖아. 나 그거 몇 번 봤어. 저, 제 팸이 메갈 아닌 거 아는데 그거 모르는 사람 있냐? 다 놀리고 싶어서 놀리는 거잖아. 이렇게 하는 얘기 봤어. 그냥 나를 메갈이라고 놀리고 응 메갈 힘줘 하는 게 이제 유행어가 됐어. 내가 메갈이고 힘, 내 방에 들어서 힘줘 하고 잼미 얘기 나왔을 때 메갈 메갈 하는 게 그냥 이제 이 세상에 유행이 됐어. 그냥 모르는 사람 많겠지 나를. 급발진 독 돼도 돼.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끌 거야 오늘. 나 진짜 너무 많이 참았어. 나 진짜 너무 많이 참았어. 디씨만 그런 거 아니야. 디씨만 그런 거 아니야. 유튜브 댓글도 그렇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방송 그만둘 거야 오늘. <laughs> 마녀사냥 당해서 우리 엄마가 자살했어. 근데 어떻게 진정을 하래. 내가 메갈 아닌 거 거의 다 알잖아. 근데도 힘줘 와서 하는 거 그냥 놀리고 싶어서 놀리는 거잖아. 맨날 힘줘 힘줘 하는 거 메갈 메갈 하는 거 니들 나 놀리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. 왜 그러는 건데? 그냥 사람 힘들게 하는 게 즐겁니? 니네는? 악플 다는 놈들아. 사람 힘들고 망하는 게 즐겁니? 내가 방송 접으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하겠다. 맞지? 너무 참았어. 너무 참았어. 유튜브에 지금도 댓글 다는 놈들아. 악플 다는 놈들아. 야, 말 단어 다섯 개 썼다고 말이라는 거 말이 안 되잖아. 진짜. 이래.